미국 뉴욕 증시는 정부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AI와 반도체 관련주의 강세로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오픈에이아이의 반도체 공급 계약 소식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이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고, 엔비디아와 AMD가 이를 주도했습니다. 국내 코스피도 외국인 매수세에 힘입어 삼천오백 선을 사상 처음으로 돌파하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셧다운으로 경제지표 발표가 지연됐지만 시장은 단기적 불확실성을 넘어 금리 인하 기대와 기술주 모멘텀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으로 주요 지표 발표가 지연되면서 시장 불확실성이 커졌지만 민간 고용지표 ADP는 구월 사만 이천 명 감소로 금리 인하 기대를 키웠습니다. ISM 제조업 PMI는 사십구 점 일로 예상치를 소폭 상회하며 경기 둔화 속 안정세를 보였고, 연준의 십이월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이 구십일 점 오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국제유가는 산유국 증산 우려로 더블유티아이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해 오 개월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국채시장은 단기물 상승과 장기물 하락으로 혼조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투자자들은 금리 인하가 경제 회복을 뒷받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로존의 팔월 실업률은 육 점 삼 퍼센트로 예상치를 상회하며 노동시장 약세를 드러냈고, 프랑스 중앙은행 총재는 안전자산 확대를 제안했습니다. 영국은 예산 발표를 앞두고 파운드 달러 환율이 일 점 삼사사로 하락하며 위험 프리미엄이 반영됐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중국 역외 위안화가 칠 점 일삼일팔로 소폭 강세를 보였으나 전체적으로 글로벌 불확실성 속 미국 중심의 움직임이 두드러집니다. 한국 코스피는 외국인 순매수 삼조 원 이상으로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며 지역 내 긍정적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달러 강세와 맞물려 글로벌 자금 흐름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환경에서 포트폴리오는 AI와 반도체 중심 주식 비중을 확대하는 것이 유리하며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기술주 랠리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채권은 혼조세 속 장기물의 강세로 안정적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금리 인하 기대를 반영한 포지셔닝이 적합합니다. 전체적으로 위험자산 선호가 강화된 가운데 달러 강세와 유가 하락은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촉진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셧다운 종료 후 경제지표 정상화가 추가 상승 동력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주요 투자 이티에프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정부 셧다운에도 불구하고 AI와 반도체 섹터의 강세로 오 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단기 추세가 상승 중이며 엠에이씨디가 골든크로스를 형성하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칠십오 점 삼과 윌리엄즈 알 팔 점 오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변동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뉴스 흐름은 금리 인하 기대와 기술주 모멘텀을 강조하며 ADP 고용지표의 약세가 연준의 십이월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을 구십일 점 오 퍼센트로 높여 시장 심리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AI 관련 공급 계약 소식이 반도체 지수를 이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고, 이는 에스앤피 오백의 추가 상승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과매수 신호에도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매수 포지션을 추천하며 포트폴리오에서 기술주 비중 확대가 유리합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는 단기 상승 추세를 유지하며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를 형성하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칠십사 점 오와 윌리엄즈 알 육 점 사로 과매수 신호가 나타나 변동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부 셧다운에도 AI와 반도체 섹터의 강세가 시장을 이끌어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오픈에이아이의 반도체 공급 계약 소식이 엔비디아와 AMD를 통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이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습니다. ADP 고용 지표의 감소와 ISM PMI의 안정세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를 높여 십이월 오십 비피 인하 확률이 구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이러한 모멘텀으로 기술주 랠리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글로벌 불확실성 속에서도 미국 중심의 위험자산 선호가 강화되고 있어 AI와 반도체 비중 확대를 통한 매수 전략이 유리합니다. 셧다운 종료 후 경제지표 정상화가 추가 상승 동력이 될 것입니다. 미국 배당주 시장은 정부 셧다운으로 인한 단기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AI와 반도체 섹터의 강세가 전체 지수를 끌어올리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상승 전환을 시사하는 가운데 알에스아이 오십일 점 일과 윌리엄즈 알 삼십구 점 팔의 중립지표는 안정적인 모멘텀을 뒷받침합니다. ADP 고용지표의 감소와 ISM PMI의 안정세가 금리 인하 확률을 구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높여 배당주의 안정적 수익 매력을 강조하며 외국인 매수세가 코스피를 삼천오백 선으로 끌어올린 바와 유사한 글로벌 자금 유입이 기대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배당주 비중 확대가 유리하며 셧다운 종료 후 경제 지표 정상화가 추가 상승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변동성 주의를 요하나 금리 인하 기대와 기술주 랠리가 배당 포트폴리오의 장기 안정성을 강화할 것입니다.